아, 카르마를 많이 녹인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승을 향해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옵치를 해가지고 오히려 카르마가 너무 많이 쌓였나봐. 내가 좀 간만에 이렇게 라이트하게 오니까 좀 연승도 하고 좀 쉽게 풀리는 감이 있네요. 사람이 좀 많이 빠져서도 제가 해봤었는데 사람 빠져서라는 효과라기보다는 사람 빠져도 하, 수질이 안 좋아. 근데 이제 오늘 주말이고 이래서 잘 안 풀릴 수도 있는데 오늘 그래도 좀 하, 이 페이스 밟아서 빨리 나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실버를 나갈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원래 이쯤이면 잡혀야 되거든요, 큐가. <laughs> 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이 분인데 세상에 큐가 안 잡히다니요. 일 분이 걸리다니. 일 분도 넘었어. 야, 이, 이런 페이스로 일단 골드까지 올라가면, 아, 근데 골? 제가 게임했지만 골드나, 골드도 그렇고 실버는 그냥 좀 게임이 되잖아요. 골드나 플레는 좀 잘못만 나오면 그것도 진짜 어렵더라고. 게임 이상하게 가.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상병 도깨비? 응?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하키 장비 챙겨올 걸. 어디 콘크리트에 경기가 있을 것 같아.
세상에 상병 도깨비라니.
아, 여긴 날씨가 왜 이 모양이야? 겉옷 남는 사람 없어?
라비선이 안녕하세요.
아니면 장갑? 장갑 하나 있으면 딱이겠는데.
이거를 잠깐만, 이거 상병 도깨비인데? 와, 어디냐고 말해놓고 이게 저기 계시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팀보러 와야지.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팀보러 오라고. 아, 안녕하세요. 요 닉네임 잘 지으셨네. 아, 근데 이제 병장 달면 어떡 하시려고.
오, 사, 삼,
군인입니다.
아, 아하, 병장,
아, 아,
시작됩니다.
병장 달면 어떡 하려고. 아,
A 거점을
아, 일병이에요.
아, 아,
갓 일, 일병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그렇지. 야타 하나 잘랐어요. 천천히, 천천히. 어, 메, 디바, 디바, 디바 끌려간다.
일병. 아,
디바 끌려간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또 오른쪽.
왼쪽에, 겐, 왼쪽에 디바, 디바 케어 좀, 디바 케어 좀, 왼쪽에 디바 케어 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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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우리 데비 디바 케어 좀.
어, 메르시 죽었네요.
우리 메르시 없어요.
깼네요.
메르시 없어요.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집중해봐, 집중해봐. 정크 있으니까.
끝나지 않았어요.
어, 저도 폭탄.
정크궁, 정크궁. 아, 못 잘랐어.
아,
아, 이거 살짝 왼쪽으로 빗나갔네. 우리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궁 쓰잖아요. 맥크리 케어 좀. 막을만해요, 막을만해. 메르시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루시우 힘 써봐요. 가자. 야, 도깨비 캐리하자.
아, 아.
도깨비 캐리하자. 아, 잠깐만.
됐죠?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아,
거점을 방어해요.
안되나? 아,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정크 왔어. 정크 궁으로 열어줄게요. 갑시다.
싸웁시다.
아, 저 메르시 못 잘랐네, 저는. 뒤에 메르시만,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먼저. 아, 세상에. 메르시 포커싱. 루시오, 루시오 왔다. 루시오 왔어. 루시오 왜 거기, 잠깐, 루시오 빼. 루시오님 혼자 있어. 빼.
야, 야.
집중해, 집중해. 메르시가 궁 쓰면 안 되나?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안 되면 쭉 빼. 안 될 거야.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 쭉 빼. 안 된다 이거는.
저놈들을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하, 쭉 빼, 쭉 빼, 쭉 빼. 아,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안녕하세요.
음.
의사가 왔습니다. 훌륭하군요.
메르시 요즘에 부활도 있으니까 너무 앞에서만 하시면 되고. 메르시 하니까 그냥 바로 쭉 돌아버리네.
자, 갈게요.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어,
나이스 나이스. 무리만 안 하면 돼. 겐지 들어오는 거 봐야 돼. 겐지. 겐지 어디 있을 거예요 지금? 어! 메르시님 안돼! 나가지 말라니까. 오른쪽이 정크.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폭탄.
메르시님이 메르시님이 힐러야. 힐러 아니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정크 있어서 그래. 나가면 잘려요. 약간 뒤에서 힐해. 뒤에서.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메르시.
동시 처치.
정크 정크 머리에 프리 딜이래. 정크 오른쪽에 정크. 맥님 오른쪽에.
둘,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파란도깨비가 불타고 있으니까 괜찮아. 루시우랑 같이 이기면 돼. 야. 어, 루시우님이 약간 너무 앞이야. 잠깐만. 어, 히라로 뒤로 돌아오라고 그래. 너무 앞에 가지마. 이게 자꾸 위험했어. 정크로 캐리하고 올게요.
자리야,
아 세상에. 어? 아나밖에 못 잘랐는데. 메르시 부활 없어. 오케이.
뒤에, 뒤에, 맥, 뒤에 우리 정크, 뒤에 정크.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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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메르시 없고. 로도 궁 썼다. 로도 궁 썼다.
또, 아,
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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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도.
또, 또, 또.
아 저 돼지 저거 씨. 오른쪽에 로도 아직 살았어요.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겉자리야, 자리야.
겐지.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빨개, 자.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이거. 뒤에 겐지 뒤에 겐지도 있다. 겐지도 왔다.
아, 겐지. 나,
아 자리야 자리야 안 죽었어. 자리 자리야 죽였어. 자리야 죽였어.
전원 처치.
네, 가는 사람이.
루시우 비트 어디 갔어 루시우 살려. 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주텐노. 주텐노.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정크궁 상대 정크궁. 아 안되는데 이러면. 야 힐러들이 힘을 못써. 큰일났다. 오른쪽에 돼지.
궁극기 충전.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윈스턴이 어 윈스턴 케어 좀.
저 부활 썼어요.
네. 집중해 집중해요. 부활 없어요. 왼쪽에 그 앞에 누구야? 트레?
어.
어. 어 비빌용으로 트레 들어왔어.
아, 정크도 좀 아프니까 조심해야 돼요. 정크한테. 그렇지, 그렇지. 돌아와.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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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트레는 괜찮아, 트레는 괜찮아. 그렇지. 겐지 잘랐어. 정크 어디 째고 있는지 잘 봐야 돼요. 아까부터 정크가 뒤, 뒤에서 딜 넣으니까. 정크. 와, 세상에. 왼쪽에서 왔어? 오른쪽 보고 있었는데? 메르시니 오면 안 돼! 아, 저기 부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와, 씨.
나이스. 비트, 비트로 버티자.
자리야, 궁 있을지. 정크.
메르시, 메르시 뒤에 메르시 좀. 뒤에 나이스.
아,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부터. 아, 메르시 잠깐만. 너무 고통받는다 우리 메르시. 아깝다.
야, 이거 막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일단 막았어. 어, 메르시 너무 고통받는다.
명 동시 처치.
오. 아, 잠깐만. 어, 정크인데 살리러 오시면 죽으니까 안 살리셔도 돼요. 우리 포기해도 돼. 뭐라 안 해. 직업정신이 너무 뚜철한데? 아, 근데 지금 오른쪽에 보고 있었는데 정크 어디 있는 거야?
어, 메르시. 정크, 정크.
어, 메르시 끊었어, 메르시 끊었어.
컷.
겐지, 왼쪽 이 층에 겐지.
강화 중.
남은 시간 육십 초.
넘어오기도 하긴 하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너무, 어, 트레만 앞에 빼고 나머지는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왼쪽에 정크 점프해서 넘어오거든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왼쪽에 겐, 나이스. 야, 트레, 트레 컨디션 좋아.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정크 또 안 보여.
제가 지원해드리죠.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왼쪽에 정크. 슈퍼 너무 빠른가?
나이스.
아, 뭐야, 정크? 왼쪽에 정크 왔어요? 뭐 정크 뒤에 왔어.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디바니 정크만 봐, 정크만. 메르시, 메르시. 아, 세상에 이걸
추가 시간.
이걸 또? 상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비트, 비트 곧, 비트, 비트 곧, 비트 곧.
아, 아나 없는데.
싸웁시다.
비트.
나이스 비트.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Healer, healer, healer. 아, 정크 때문에 이거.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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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부터. 상대 정크부터. 왼쪽에, 왼쪽에 정크 또 정크. 세상에 정크, 정크. 와, 공정크한테. 루시우 비벼라!
아, 못 비볐다.
윈스턴 비벼! 윈스턴이 들어가야 돼. 윈스턴이 비벼! 빨리!
일 라운드
와, 정크 뭐냐 이거.
한번 싸워볼까?
아, 왜 윈스턴 잘했어. 어디 하는 거야 지금.
점수 영 대 공수 변경.
아, 세상에 정크, 공정크한테. 우리가 더 빨리 밀면 돼. 빨리 밀자, 빨리 밀자. 공정크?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어이가 없네 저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루시우님이 메르시를 좀 지켜줘봐. 우리 메르시가 어, 좀 무, 뭉쳐다녀요. 그럼 우리에겐 도깨비 파워가 있다고. 괜히 윈스턴 뭐라 그래갖고 자신감 잃었잖아. 우리 윈스턴한테 뭐라 하지 마. 윈스턴 잘했어. 파이팅 합시다. 아, 잘했다고 했잖아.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아, 원래 most가 뭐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아, 윈스턴 하세요. 윈스턴 괜찮아. 윈스턴 잘했어.
옴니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겐지랑 같이 뛰어들어가도 돼. 디바도 그렇고 다 뛰어들어가는 조합이라. 아, 나 정크 때문에 저 씨.
공격 시작까지
세상에 정크에 게임 터졌어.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아, 나 축포를 너무 빨리 터뜨렸나봐. 아, 이십 초 남아가지고 정크가 왼쪽에서 땅콩땅콩 날리길래 왼쪽에서 땅콩땅콩 날리는 거 보고 못 들어오겠구나 생각하고 오른쪽으로 궁 돌려서 들어간 거거든요. 와, 그런데 하고 오니까 정크가 이미 이쪽에 와있네? 차. 정크만 잘랐으면 됐는데.
사,
아, 정크 차이 복하자.
일.
씨. 빨리
공격을 시작합니다.
도착했습니다.
A 거점을
정크랫 부조화, 정크랫 부조화.
더 조심. 정크 더 조심. 정크 더 조심.
어우. 디바 부조화.
파라, 파라, 파라 있어서.
디바.
아, 저 자리 떡볶이장이 만들면 안 되는데. 방벽 때리면 안 돼. 방벽 때리면 안 돼. 윈스턴 케어 좀, 윈스턴 케어 좀, 윈스턴 죽는다. 아, 잠깐만, 이거 정크로 할 게 없는데. 이거 하고 정크 내려야겠다. 정크.
로도그 부조화. 디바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메르시 잘랐고. 메르시 잘랐어. 메르시 잘랐어. 상대 메르시 없어. 들어와요. 들어가.
덩크 부조화.
메르시, 메르시 케어 좀. 우리 자, 야타 케어 좀, 야타 케어 좀. 들어가, 들어가야 돼. 메르시님 들어가. 메르시님 들어가.
이건 좀
아, 세상에. 와.
내가 전에 이 얘기를 해줬던가?
궁원.
Nice. Nice, nice. 메르시 잘랐으니까 없어. 끝내자, 끝내자. 빨리 끝내자.
원.
메르시 온다. 메르시, 메르시 포커싱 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포커싱 좀.
뛰어.
아나, 아나, 뒤 아나.
어, 어, 죽을 뻔했다.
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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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아나. Nice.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Nerf, nerf, nerf.
어.
Nerf라고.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됐어, 됐어, 됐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들어가자. 들어가고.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야, 맥크리 궁 있으니까 잠깐 윈스턴 들어가는 거에다 그냥 쓰면 되거든요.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윈스턴 뛰어 들어가면은 그냥 맥크리 궁 쓰고 맥크리만 케어해줘요. 루슈님 맥크리 케어하면 돼.
일단.
메르시 잘랐다. 메르시 잘랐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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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맥니 맥, 맥크리 궁 쓰면 된다 이거.
디바 부조화.
맥크리 궁 쓰면 끝난다 이거.
정크랫 부조화. 정크랫 부조화. 뒤에, 뒤에 파라 부조화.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와.
파라 부조화.
아, 저 맥이 안 듣고 있나? 아, 맥이 안 듣고 있네. 맥크리 완전 뒤돌았는데. 맥크리 궁 쓴다. 맥크리 궁 쓴다. 우리 맥크리 헤어줌. 됐다. 거점, 거점, 거점. 상대 정크궁, 정크궁. 포커싱, 포커싱 해야 돼. 정크궁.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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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야 될 것 같아.
아, 된 건데 너무 아깝네.
저군 팔십오 퍼센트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월 쓰고 가볼게요 그냥.
들어가죠. 잠깐 빼다가,
아, 파라 때문에 저. 아, 아까 나이스.
나 다들 궁 체크 좀 하세요.
둘 잘랐어, 둘 잘랐어. 들어가, 들어가. 둘, 둘 잘랐잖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셋 잘랐다. 들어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활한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메르시, 메르시부터.
저궁 온이요? 궁?
상대 메르시 포커싱. 나이스. 루시오, 상대 루시오 온다. 디바, 디바, 뒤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어차피 디바. 아, 이게 또 안 돼? 아, 씨, 정크 내려야겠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빨리, 아, 된 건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정크 내렸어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정크 내렸어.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세상에.
힘이
파라 반피. 일단, 일단 오면 가요. 오면 가면, 오면 가요. 무리하지 말고.
파라 부조화.
야타님, 어, 야타님 무리하지 말고. 아, 상태 정크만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
시스템 정상 윙윙 중.
반피.
아, 위도, 위도우가 어디서 죽었지? 오른쪽에서 죽었네.
모두 모여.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어, 뭐야? 아, 파라 보고 있었네.
좋아.
메르시, 메르시 포커싱 좀. 메르시 부조한데? 정크궁, 정크궁 와요. 정크궁 빨고 왼쪽, 왼쪽, 왼쪽이 정크궁.
좋아.
왼쪽 정크궁.
궁극기가 준비됐어. 쟤들 혼내주자.
정크궁 빠졌고. 디바궁 던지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저 육십팔 퍼센트예요, 궁.
제가 지원해드리죠.
디바궁 던지고 가죠. 디바님 가자! 디바궁 거점이다. 정크! 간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화시.
루시오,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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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포커싱, 루시우 반피. 파라. 와, 뒤에 파라.
와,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와, 저기 파라가 뭐 뒤에서 와.
아직 당신이
나이스 메르시.
뒤에, 뒤에 부조화.
파라 어딨어, 파라 어딨어.
입구.
오른쪽에 파라. 아, 세상에. 차. 위도우, 디바. 아, 위도우가 있는데 파라를 놓치네 이게.
한번 싸워볼까?
쓰러뜨려봐. 다시 일어날 테니.
위도우랑 솔저인데. 아, 이거 돌겠네 이거. 어, 파라 또 파라. 겐지, 겐지. 아, 세상에. 위도우.
이리 와서 치료받아.
겐지 부조화.
위도우님 힘내자. 울지마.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부조화.
뒤에, 뒤에. 겐지. 겐지, 겐지 잡아 이거. 겐지 잡아야 돼 이거.
좋아. 좋아.
나이스.
원이 하나.
좋아, 부조화.
야, 이기자, 이기자.
이거 이렇게 되면 헬스바 탱이 윈스턴이 어딨지?
자리야 부조화.
아 세상에 파라 정크 빼요 빼요 빼요. 어, 너무 앞에서 맞는다. 우리 윈스턴은 어딨어?
남은 시간
오른쪽. 아 여기다. 자, 오른쪽 이 층. 자 들어갈게요. 또 파라 위치 봐야 되는데 저 파라도 아, 파라 내렸네.
목표를 포착했다.
자,
아침 아궁탄 냄새는 최고.
바로 못 깨지. 고궁온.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궁온.
나 나 나 나 나 솔저 솔저 케어 좀.
됐나요?
저 왼쪽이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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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정크 컷 나이스.
아.
메르시 메르시 왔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조화. 그, 아.
아 뒤에 겐지. 나 솔저 한번만 솔저만 지켜줘봐.
시간 십 초.
힐 좀 넣게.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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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메르시 실패. 아 거점 거점에 거점에.
추가 시간.
디바 부조화.
메르시가 이거 살리나? 나이스.
디바 부조화. 메이 부조화, 메이 부조화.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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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루시오 루시오. 포커시 안 끝났어 포커시.
디바 부조화. 메이 부조화. 아.
아 일 분 일 분 세상에. 어우.
점수
아 잠깐만 이거 수비잖아.
이.
일 분. 궁 채울 수.
공수 변경.
잠깐만. 정크 저기 정크 들어오거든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피씨방 시간이라니. 여덟 시간 조금 버텨봐. 이 중요한 순간에? 안돼 이러지마.
이 시간부터 군인이다.
빨리 끝내면 돼. 빨리 끝내면 돼. 이 분이면 된대. 이 분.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널 지휘하게 되어 영광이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삼 분 안에 끝내자. 삼 분 안에 끝내. 안녕하세요 메르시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부활 좋았어요. 부활 좋았어요. 빨라도 사 분이라고? 야 그 어, 포인트로 오 분만 오 분만 추가해달라고 그래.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laughs> 오 분이면 끝나 이거. 어? 야 포인트 있잖아 포인트. 지금 포인트 써야 될 중요한 순간이라고. 지금 여기서 지금 그래 마일리지 이럴 때 써야 거야. 마일리지 써 마일리지. 아 이기고 골드 가자 빨리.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집중해, 집중해. 할 수 있어. 다시 가면 되지. 올라가라고 있는 거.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정크 있으니까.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헐. 디바 케어 중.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이 층에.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내려갔어. 정크 내려갔어. 호빵 깼어요. 호빵 깼어. 호빵 깼어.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정크. 우리 정크 괜찮아.
메이 부조화.
얘 거점, 거점에 누구냐?
거점, 거점.
거점에 디바, 거점에 디바.
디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나이스.
디바 부조화.
남은 시간 십 초.
나이스. 솔저, 오른쪽에 솔저.
우리, 우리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두 명 동시 처치 추가 시간.
나이스. 야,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자.
아,
나이스. 아, 야, 도깨비 파워 이인데 이겨야지. 야, 이렇게 만나기 쉽지 않아, 매칭이.
이렇게 만나기.
점수 이 대 이.
그럼.
공수 변경.
하... 야, 바로 가자, 바로, 바로. 일 분 안에 궁만 빨리 채우면 되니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속 갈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디바 있고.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바로 간다.
바로, 바로, 바로.
군인이다.
초반에 잘리면 안 돼. 집중해요, 집중해. 상대 정크 또 나오거든요.
내 연주가 끝난
정크 있고 바스티온이나 톨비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막 무택대고 들어가지 말고 조합 보고 들어가. 조합 보고. 하...
전쟁은 게임이 아니야.
아니 근데 부조화 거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차라리 루시우로.
좋아요?
어, 부조화로 그냥 녹여갖고 빨리 깨버리자. 그렇지, 그렇지. 막 이속키고 빨리 갈 필요 없어. 천천히 가면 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음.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이기고 골드 갑시다, 여러분들. 지금 피씨방 시간 포인트 썼어?
이번 경기 끝나고요.
<laughs> 포인트 썼어.
하긴, 하긴, 하긴.
야, 포인트 썼어? 라인한테 중요하다 지금. 가자.
하긴
오, 사, 삼, 이,
집중, 집중, 집중. 이거 이 판 이겨야 일단 생각을 해야지 지금. 집중해. 이 판에 집중해. 다음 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판 집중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이스 매트릭스 디바가 먹었고. 정크 정, 더 조심, 더 조심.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라인 피 없다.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이리 와서 치료받아.
와, 색깔.
시메트라, 시메트라. 상대 시메. 상대 시메트라 오리사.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
시메트라 오리사 톨비.
라인 메르시 죽었어요.
우리 메르시 죽었어. 정크 나이스 거점.
어,
그 잘리지만 마, 잘리지만 마, 지금.
남은 시간 삼십 초.
저희,
돌아, 애들 돌렸어, 애들 돌렸어. 아, 시메트라 저 포탑 왜 이렇게 많아?
아, 포탑,
포탑 정리해야 돼, 포탑 정리해야 돼.
어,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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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포탑, 포탑, 포탑. 거점 안 돼. 포탑, 포탑 때문에 죽는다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씨, 세상에.
지친 자 휴식은.
그러고 싶은데.
와, 시메트라 포탑은 뭔데?
남은 시간 십 초.
시간이 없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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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가자. 아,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거 트레니 비벼, 트레니 비벼. 아!
까비.
아, 세상에. 아, 이거 시메트라 상대 캐리. 아, 씨. 아, 수고했어요. 골드에서 만납시다.
최고의
아, 세상에나. 아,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에 막판일 수 있어가지고.
저기, 정치부님이 같이 하자는데.
동시 처치. 두 명 동시 처치.
아, 아쉽다. 수고하셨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골드에서 만나요. 화이팅! 아, 오늘 첫 무승부다.